옛사랑의 재회. 배경 바닷가의 작은 마을, 여름의 따뜻한 저녁. 해변가에 세워진 작은 카페에서 이야기가 펼쳐지며 바람에 실려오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두 사람이 대화하는 장면. 등장인물. 지혜 사십 대 중반, 조용한 성격의 주인공. 십오 년 전 남편을 잃은 후 싱글맘으로 살아왔다. 지금은 고등학생 아들을 둔 평범한 주부. 철수 사십오 세, 여전히 젊고 매력적인 외모. 십오 년 전 사고로 사망한 줄 알았던 지혜의 남편. 해변의 작은 카페, 저녁 노을이 지고 있다. 지혜는 창가에 앉아 뜨거운 커피를 마시고 있다. 지혜 혼잣말. 세월이 이렇게 흘렀는데 많은 일이 있었지. 아들도 이제 곧 대학생이네. 파도가 치며 소리가 들리는 가운데 뒤에서 남자가 나타난다. 철수 조심스럽게 지혜. 지혜는 놀라서 돌아본다. 철수는 십오 년 전 자신이 사랑했던 남편이다. 지혜 깜짝 놀라며 철수? 당신이 살아있다니. 철수 미소를 지으며 믿기 힘든 일이겠지만 나는 지금 여기 있어. 많은 이야기를 해야 해. 지혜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그를 바라본다. 지혜 그때 사고 소식을 듣고 제 삶이 무너졌어. 십오 년 동안 어떤 날도 당신을 잊은 적이 없어. 철수 슬프게 내가 떠나게 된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어. 하지만 이제 돌아왔어. 내가 왜 이렇게 된 건지 이야기해 줄게. 지혜는 차가운 커피 잔을 만지작거리며 떨리는 손을 감추려고 한다. 지혜 어떡해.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 당신이 어떻게 살아있을 수 있어? 나와 아이를 두고 그렇게 떠났던 당신이. 철수 고개를 숙이며 미안해, 지혜. 많은 일이 있었어. 나를 믿어줘. 둘 사이에 침묵이 흐르고 저녁바람이 불어온다. 철수가 그녀의 손을 덥석 잡고 눈을 마주친다. 철수 진지하게 나에게도 기적이 있었고 나를 다시 여기로 이끌어준 것이야. 이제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지혜 눈물을 글썽이며 우리가 다시 시작할 수 있다면. 하지만 많은 아픔이 있었고. 철수 다시 웃으며 모든 걸 극복할 수 있어. 하루하루가 소중하니까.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한참을 그 자리에 머무른다. 해질녘 붉은 하늘이 그들의 지난 날과 새 시작을 비춘다. 장면 전환. 두 사람은 카페의 테라스에서 이야기하며 새로운 시작을 다짐한다.